이게 근데 솔큐라서 어쩔 수 없어. 솔큐라서 공격을 하면 안 돼. 우리 팀이 안 따라와 주는 순간 이제 던지는 거거든.
피자. 아, 아니 걔 솔큐이긴 하더라.
그래서 나도 솔큐 할 때마다 그냥 안 들어가. 아, 들어갈 수가 없어. 안 들어간다기보단 들어가자 해도 안 들어가거든 걔는. 그래서 그냥 진짜 필요한 싸움만 하는 거라서.
난 글로 배웠는데
야,
따라와.
다 똑같은 소리 하더라.
내가 점프 마스터야.
사원 너랑.
어디로 가든 난 준비됐어.
사실 그게 맞는 거, 이게 정답인 거, 정답이기도 하고 사실. 이제 배그도 마찬가지로 싸움 많이 하면은 광탈 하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겠지 뭐. 하이큐로 가면 갈수록.
안 걸리게 잘 움직여볼게.
하지만 안 싸워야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지.
아, 결국 팀한테 팀 눈치를 보긴 해야 된다 하더라.
맞아. 맞아. 파티면은 상관없지. 약속된 플레이를 하는 거니까.
어, 맞아.
맞아. 돈마이 하고 끝나면 되는데 솔큐는 힘들어서 그게. 그리고 아쿠땅 착해서 그 눈치 보느라 못 들어가는 거야.
저쪽에 적이 있는 걸 봤다.
아 이게 뭐였지? 총 이상한 걸 쓴 다음에 아 맞다.
걔 맨날 디보션 들고 있는 디보션.
아, 걔 마스티프 한 네 발 삥낸 다음에 나니고리지라고 하길래 야, 존나 웃겨.
<laughs>
많이 고래. 씨. <laughs> 그냥
아 마스티프 발음도 존나 이상해.
귀엽네.
마스티프 오버지라더니 나니고리지라길래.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한내리사 내려가지고 이거.
됐어.
한 군데
어, 그러니까 샀나 보네?
드론을 log off한다. 드론을 회수하겠어.
어 아까 노말에서 계속 하고 있었어.
비트코스를 사다니.
비트코스?
크립토,
힙스캠을 샀다는 거지.
아, cryptocurrency
<laughs>
아니 crypto를 샀다 이거지.
trader, cryptocurrency trader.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2야.
나 근데 아, 아니다. 한 군데밖에
뭐야, 여기 사람 있네.
여기 보색이 있다.
없더라.
여기 사람
어, 하긴.
저쪽에 적이 있다.
있다.
저기다, 저쪽이야. 바퀴벌레 같은 것들.
적 발견.
여기도 여기 둘? 여기 둘에 여기 하나. 보인다, 여기 하나.
걔 일로 빠졌어?
저쪽에 누가 있어?
그 앞에 있던 거는?
오케이.
연막을 발포한다.
연막 치고 들어가야 되나?
내 눈은 둘뿐이 아니야.
뭐야?
이 지역에 적군대 하나가 있어. 우리가 한 수 앞섰군.
뭐냐?
연기 좀 뿜어주지.
그러니까 싫어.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자, 빨리 가자!
뭔가 총이 마음에 안 드네.
이-
뭐 한참 더 있었나 보네?
싸운다. 팀이네.
근데 우리 갑바 상태가
봐야 되긴 하겠는데? 기절인데?
가는 중.
3층인 것 같다?
윤나 사운드? 두 명 기절.
아니다, 앞에 있다.
봐, 누군가 우리 안전지대로 들어왔어.
그래. 갑바 먹었다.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하나 발밑으로 떨어졌어? 그 용암 쪽으로.
아크스타 공격. 장전 중.
아씨, 램페이지 개같이 못하네.
용암에 있어.
수류탄 던질게.
수류탄 투척.
여기 안에도 하나.
적이다. 위험해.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아, 끝났나?
오른쪽 사운드.
실드가 필요해.
빠졌다, 일로.
아, 도망갔네.
팽가.
보인다.
적 발견. 장전 중.
60딜 넣었는데? 좀 빡세다. 카빈 쓸 거야? 아니면 내가
나 피스키퍼 가자, 거기.
45초 남긴 했지만 슬슬 걸어가도 괜찮아.
여기.
광학 조준경 여기 있어. 근거리용이야. 기계식 조준기보다는 낫지.
빠졌나 보다.
광학 조준경 여기 있어. 근거리용이야.
아깝다. 좀만 빨리 들어갔어야 되는데.
하늘에서 내려봐 주지.
하나가 개피천에 갑발 갈았어.
저쪽을 공격해야겠다. 드론을 회수하겠어.
아, 나 램페이지라 못 잡았어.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씨발.
이제 됐어.
잡을 수 있는 건데.
아, 쟤는 저기까지 그랬어. 존나 멀리. 저거.
방금 저기 누가 있었어. 공격받고 있어.
응사를 하네? 얘네 다 안 털었구나.
새로운 킬 리더다. 뒤를 조심해.
여기 중량 탄약이야.
여기 강화 파츠야.
좋은 거 있다.
터보 차저다. 기다려.
못 찾아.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써야 되는데. 뭐야. 에탄 3레벨에 야보 찾으면 인정이지.
끝집도 안 털, 아, 끝집 털리는, 털 데 없는데, 이제?
여기 왔다? 아씨, 나 뭔지?
저쪽에 목표가 있다.
씨, 깜짝이야.
얘네가 얘넨가? 오우, 쟤네 맞나보다, 차지.
조심하자. 적 한 개 분대가 근처에 있어.
실드 충전할게.
드론을 거두겠어.
여기까지 온다고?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위쪽을 봐.
살짝 괘씸센인데?
케어 패키지가 온다. 이쪽에 적이 있다.
여기 보인다.
저쪽에 적이다. 좋아. 챔피언이 제거됐어. 오늘 장례식장이 붐비겠는걸?
어디 갔냐?
조심하자.
2층, 2층. 문 열었어.
적 한 개 분대가 근처에 있어.
거기?
적을 향해 사격한다.
여태 못 박았다.
1층에도 있다.
EMP.
바로 앞.
하나,
여기 크랙이다.
장전 중.
뭐야?
찐피. 40딜도? 기절,
나이스.
한놈 해치웠고.
한 명 피치하는.
장전 이동 중.
하나 뒤에.
뭐야?
발각됐다.
얘도 찐피.
여기 나쁜 놈들이 있어.
제 필? 위에 있던 애?
공격받고 있어.
형 머리 위?
질각이 안 나.
실드 충전할게.
내려왔다.
장전 중.
나이스.
찜찍 기절.
라스트 필이야.
라스트.
다 잡은 건가?
장전 중. 한 분대를 다 잡았다.
다 잡았나? 어, 나이스.
나이스요.
자비 따윈 없어.
부활하고 뒤지네. 씨발. 뭐야 이 새끼 템은.
아,
에너지가 더 필요해.
마스티프의 차지 라이플은 뭐냐?
피닉스 키트 쓴다.
<laughs>
이 새끼가 다 쏘는 새끼구나, 그러면.
실드 충전 중. 조심해. 누가 이쪽이다.
아, 잘못 찍었다.
가자.
아, 핑 찍는 거 너무 어려워요.
팩트.
나 배터리가 하나도 없다.
아, 하나.
아, 그냥
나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실드 배터리 여기 있어.
어쩔 수 없이 그냥 제작해야겠어.
제작에 있어서.
드락 해야겠는데?
저 빨리 간다.
나 뭐지? EMP 한 번 썼더니 딜이 120이 들어가는.
존나 센데? <laughs>
아, 이게 진짜 존나 EMP 서식이 사귄 게 전체 아크스타라 사기긴 해.
원래 이렇게 안 센데, 근데? 맞아. 전체.
실드 충전 중.
어, 있어, 있어, 있어.
누군가 있었어.
사기자리, 사기자리.
과자 팔러 온 것 같진 않아.
실수를 안 되네. 그 와중에 쓰레기 센터.
하늘에서 내려와 조심하자.
몰래 숨어서 우리 쳐다본다.
적
왓슨 깔고.
보인다.
한 개 분대가 근처에 있어.
뭐야, 점프했는데?
회수하겠어. 그런 것은 이쯤 하자.
두 명, 좀, 옥상으로.
나 옥상에다 공 쏴줄게.
옥상 한 40 박았다.
하나 크랙.
공수
하나 피 40 남았어. 찐피에 40. 사기자리 하나 남았어, 그리고.
저쪽에 나쁜 놈들 있어.
얘 남았어. 간다. 한 대. 육면 한 대.
저쪽에 누가 있어.
나랑 사원이 올라가는.
아, 오케이.
여기 하나?
이쪽에 적이 있어.
여기 우리 2층에 하나?
점프 패드 던질게.
1층인가 2층인가? 깜짝이야.
자, 이제 보면
여기 세 명 다 있다. 어, 두 명, 두 명, 2층 두 명.
장전 중.
나 피 채울게.
잠깐만 기다려.
한 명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공격받고 있다.
필 기절이야.
해치웠고. 장전 중.
아, 왓슨 뭐야?
수류탄이다.
주문 들어가실?
그냥 들어가도 되잖아.
아, 깼어?
오케이. 어딨냐?
불기절이네, 얘네.
제군들 적군이 있다. 치료 중.
확실이야?
엄호를 부탁한다.
저거만큼은 못 일어나지. 한 명 죽였다. 이걸로 일보 전진이야.
하나가 안 보인다.
잘했어, 기분 어때? 장전 중.
아, 얘는 총알이 없네. 씨. 총 바꿔야겠다.
한 뭐야?
그 중탄으로 바꿨어.
어,
중탄이었는데
중탄 60발 떨궈놨어.
중량 탄약이야.
하나 남았는데 걔 모르겠어. 뭐야?
잠깐, 치료 중.
도망을 가셨네.
야, 여기 있어.
저기 누가 있었어.
아, 딴 팀이야, 저거. 셋이야, 저기. 한 명 하이드다, 이러면.
복진이가 내려오고 있다고 친구들. 네, 둘뿐이야. 조심해. 근처에 적군대가 두 개 있다. 드론을 거두겠어. 됐어.
그게 두 군데인데.
군대가 두 개 있다.
드론을 log off한다.
한 명 하이드 있어.
그러니까, 걔 남아있어서 두 군데라 뜨는 것 같기도 하고.
치료 중.
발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숨어 있을 거야. 빠진 사운드 없었는데.
분대가 반 남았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게 사라졌지? 나도 못 들었었는데.
아까 내 문 앞에 있더라. 문 앞에 있었는데 그냥 우리 보고 나갔어.
어,
표적 발견.
여기 근처에 적군대가 두 개 있다.
한 새끼 쓸라네?
이동 중. 발각됐다.
어,
아, 이거 아닌가? 모르겠다.
제작해야 되는데.
그니까.
그러게. 그냥 제작 때려볼까?
그니까.
아, 푸시한다.
푸시한다고?
미친놈.
아크스타 공격.
여기 푸시하고 있어.
내 근처야.
지브롤터 70대.
연기 좀 뿜어주지.
저쪽에 적이 있는 걸 봤다.
너네 싸울 거면 이거 얘네 싸운다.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여기 크랙?
제군들, 적군이 있다.
내부팅 시키겠어.
나이스.
아크스타 투척.
그 노란 집에서 쓰났어, 내가 이거.
아, 한 명 더 크랙?
넘어갔어? 파쿠르.
여기 집으로 더 필.
지브롤터 기절.
나이스.
표적
뭐야, 씨발.
실드 충전 중.
내 앞에 두 명인데?
발각됐다.
<laughs>
뛰어야겠어.
어, 놀래라.
금지시켜주마.
수류탄 하나 던지고.
수류탄 던진다.
뭐야, 얘.
하나 보고.
얘 좀 어떻게 안 되나?
어, 올라오는 거 봐줄게.
링이 멀지 않아.
뒤에 딴 팀, 근데. 딴 팀, 딴 팀. 세 팀이야, 이거.
내 쪽 봐줄 수 있다 그러면.
세 팀이야.
내 쪽 먼저.
사용 중이다.
잠깐만, 나 일단 피부터 좀.
어, 나도 피땅
아, 옥테인 빡치네.
필.
봐줄게. 한 대 더.
나이스.
끝. 뒤에 한 팀 더 붙어, 이거.
그냥 싸운다.
한 팀 더 붙어.
치우고 가자. 한 팀 끝났어.
내 눈은 하늘에도 근처에 적군대 두 개.
어, 내려온다. 끝난 게 아니고 내게 킬이다.
아직 두 군데, 아직 두 군데.
적을 향해 사격한다.
실드 충전 중.
아, 이게 안 죽어?
아래다.
근데 꽁kill인데? 뭐야, 여기 아니야?
오케이.
내 발밑에도 있어.
어, 그냥 이거 우리 다 꽁kill이? 왔으면 어디가?
수류탄 던질게.
하나 기절?
왔어.
여기 하나 더.
격격.
크랙. 여기 있는 거 크랙.
그냥 나 궁 깔아줄게.
너와 고통 없이 보내줄게.
수류탄
발,
오픈 깨야지.
이거 맞았는데 이거.
저기다. 바로 여기야.
야, 아크스타 맞았다.
발밑이라.
오케이?
링까지 멀지 않아. 10초 남았어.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 조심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왓슨 다운. 뭐야,
나이스.
기절이야? 다운이야?
바로 다운이네. 바로 다운.
아, 오케이.
충전 중.
내 밑에 혼자 하나 숨어있는데?
기다려.
아, 보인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옥테인 도망간다. 어, 어디가?
무빙 보소.
옥테인이라. <laughs> 나 파밍할게.
나도 파밍.
여기 옥테인이라 좀 빡세네.
경탄 혹시 있어? 시체.
찾아볼게. 얘는 중탄이네.
크랙.
아, 먹었어?
좀 너 혼자다.
어, 도망갔어. 완전 도망갔어, 그냥. 자기장 끝으로. <laughs>
여기 쉴드 배터리 3개.
여기 실드 배터리야.
몰라.
나 실베 하나 지금.
실드 충전 중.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근처에 적군대 하나.
3분.
드론을 회수하겠어.
야, 사기네.
드론 감시는
<laughs>
진짜 개사기다 이거.
이쯤 하지. 이제 됐어.
팀으로 하니까 더 사기다.
여기 4개 있다, 쉴드.
어, 오케이. 배터리 좀 먹을게요.
가방이 3레벨짜리가 없네, 이 새끼들.
배터리 졸라 많네. 나.
어, 뭐야. 기차 하나 또 있네.
엄청 많아.
이 지역에 적군대 우리가 한 수 앞섰군.
뭐야, 나 왜 쉴드 차냐 갑자기?
거기 왓슨
아, 이거 그거, 왓슨 공.
아, 왓슨 깔려있구나.
현상님의 공.
저거 믿고 그냥 오지게 기방 타던데.
아니 근데 상대팀도 차는 거 너무 개트롤 아니야? <laughs> 씨발.
그 상대팀이 다.
아니 씨발 너무 쓰레기인데? 아, 저 보인다. 저 능선 위?
아, 확인.
저거
아,
아, 자지 라이플. 사가지가 없네, 또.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빨갑 70 남았는데?
세 분데.
적군대 세 개가 근처에 있어.
30 남았는데?
조심하자. 드론을 거두겠어.
해본데, 씨발.
거의 원 또 와줘서 다 모였나 보다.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내 서클 우리 거라. 쟤네 와야 돼.
그 뒤에 옥테인 양념 치는 거, 그 고추장 뿌리는 거 조심해봐. 고춧가루 뿌리는 거.
나 그거 탐지 좀 하고 저거.
야.
이쪽으로 이동하자.
완전 자기장 안으로 들어갔거든. 우리 처음 내린대 그쪽으로.
싸울 준비하라고. 여기 적군대가 세 개 있다.
어, 옥테인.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옥테인 여기 있다.
아, 나 싸울
아랜 중? 아, 확인. 지붕 위에.
다른 팀이 우릴 공격하고 있어.
나 딜을 못하네.
90딜, 90딜.
아크스타 공격.
드론으로 스캔 좀 해줘.
그냥 피 채우고 있네.
보인다.
아, 딜을 할 수가 없어.
아, 그냥
뭐야, 깜짝이야?
이쪽으로 재붙이지.
좀 때려놨어?
빨리 정리하는 게 나을 것
오케이.
그래.
아, 올라가야겠다, 내가 그냥.
아, 피 다시 닦았다, 이제.
아씨, 쏘리. 뭐야, 떨어진다. 저기?
같아. 확인.
3킬.
다운 다운.
나이스.
거의 다 왔어.
귀찮게 하네.
그러니까
군대 전체를 잡아서. 모든 것을 보는 주변에 적군대는 없어.
와, 쟤 근데 복수하겠다고 우리 뒤 밟았네. <laughs>
주위에 없다 아직. 주위에 빵분대.
어이, 30초도 안 남았어.
야스.
그래도 링이 가깝긴 하군.
이거 제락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 제락을 할까, 싸움을 볼까?
나 원.
근데 싸움 보려면 좀 멀리 가긴 해야 돼.
주변에 적군대는 없어.
얘네 아직도 저기 있네. 우리 카지라이플 쏘네.
드론을 회수하겠어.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존나 패는 중.
목표 명중 확인.
그럼 난 배터리 만들어.
가방 없나? 오늘 가방 아니었지? 씨발, 오늘 뭐 이상한 거던데?
나 못 봤어, 뭐. 배터리만 봤어.
오늘 탄창도 없고. 뭐였더라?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이 지역에 적군대 하나가 있어. 우리가 한 수 앞섰군.
한개 분대가 근처에 있어.
260m? 뭐야, 안 올라가.
집중해. 다음 링 위치를 확보했다. 맵을 봐라.
보급이나 드실?
그 다음 서클도 인이고.
근데 매미 핑 찍은 쪽이 이쪽 아닌가?
저쪽에 누가 있어.
핑 찍힌 쪽이?
일단 여기도 싸우고 있네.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모르 아니 아니야, 핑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여기 있다.
저기 한 놈 보인다.
아, 확인.
공격받고 있어.
아, 씨.
발키리 크랙?
장전 중. 실드 충전 중이야.
딴 팀 스나 들어와, 왼쪽에서.
아, 씨.
공격받고 있어.
아,
사격 중이다.
보급만 먹고 못 뛰나? 내가 그거 까줄게, 연막.
연막을 발포한다.
보급 먹고 와.
어, 오케이.
내 둘뿐이 아니야.
얼터 먹었음.
적군대 세 개가 가까이 있다. 어이, 저기다.
얼터 먹고 빤스러줘.
드론을 회수하겠어.
얼터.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알턴이 좀 아쉽네.
여기 세 분대.
실드 충전 중이야. 기다려.
뭐야, 부활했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푸시하는 건가 이거? 아니지.
설마 푸시하나?
푸시하면 개 병신이.
푸시하면 thank you긴 해, 사실.
어, 여기 좀
응.
준비해.
가까운데 내려갔다.
저기다.
떨어졌는데?
오케이.
위를 먹어버릴게, 지금?
저쪽? 가도 되고? 가자.
지금은 안 보여.
근데 뭐 미리 먹어놓으면 나중에.
그러게, 뒤잡힐, 정리하면은 모르겠는데, 정리 못하면은,
어디 먹자고?
내 눈은 둘뿐이 아니야.
이 다리 위 먹고 싶었는데,
아, 다리 위.
싸울 준비하라고.
아, 보인다.
다리 위는
적군대가 세 개 있다.
하나 봤어, 근데.
나 EMP on이다.
이게 빨리 차네? 야, 먹어도 이 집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다리는 빡세고.
얘네 어디 갔는지 안 보이지? 안 보여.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다 모여있다.
주변에 적군대가 많다. 우리만 있는 게 아니야.
네 군데 모여있다. 우리 말고.
아, 씨발, 다 알 수 있네. 존나, 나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laughs>
다 모여있으면 이거 다리 막기 하다, 아니다. 여기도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겠다.
이거 온다. 여기 군대 움직인다.
저쪽에 적이 있어.
확인.
어, 뒤, 뒤, 뒤.
저기다. 저쪽이야.
왔던 길.
저쪽이구나.
바퀴벌레 같은 것들.
한 대.
드론을 거두겠어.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총알이 많이 없어서 안 깝쳐, 이거. 뭐야? 뭐야?
공격받고 있어. 공격 들어간다.
깜짝이야. 다리에 쏜 거구나.
어, 다리.
실드 충전 중이야.
뒤에서 쫓아다본다.
아, 뒤에서도 쏘고 지랄이 나냐.
저거 두 대? 50대?
새끼들 양각 당하나 안 당하나 보자, 씨발.
쉴드 충전 중.
지금 나한테 총 쏘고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대가리 한 대. 얘 파갑이다. 하나는 필.
안 보인다.
아, 양각이야, 씨.
올라갔어.
실드 충전할게.
하나 크랙이 하나 필이야, 쟤네.
어.
저쪽에서 한 놈 보였다.
아직도 다섯 분대냐? 존나 싸운 거 같은데 저기? 오케이, 서클 개꿀.
딱 걸쳤네.
공격받고 있다.
뭐야? 한 대 맞았어.
기다려.
대가리 안 돼, 또. 쟤 또 그래.
흥.
실드 충전 중이야.
쟤 파갑인데 왜 깝치는 거야? 보관 만들려고 그러나?
그런데 파업은 금방 한.
이거 그냥 싸울 때 EMP랑 내공 깔고 집안에 존버하면은 아무도 못 들어오겠다.
어, 그러네. 이거 어떻게 뚫음?
그니까 그냥 터무니없이 우리가 안 눕기만 하면은.
존나 노답이네.
사격 중인 저쪽에 한 놈이 있다.
위에, 돌 위에 올라와 있네, 일단. 걔는 보갑이라 그래도.
얘네 돌았나? 얘네 어디 갔냐?
걔네 계속 있어, 거기. 보였다, 안 보였다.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쟤네 와야 되는데.
찾아와 줄 수 있음. 왼쪽 아래 없고 여기 아래 아무도 없어.
우리 들어오면, 지금 내 핑이 있어, 내 핑.
용암 아무도 없고.
아, 오케이. 도망 하나 쏘나?
내려온다. 얘 내려온다.
어, 존나 많다.
여기까지.
저쪽에 적이 있어.
존나 많다. 존나 많다.
아, 그쪽에?
드론을 거두겠어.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중탄 좀 간당간당하네.
도착했어.
총알 살짝. 뭐야 얘네.
혼자 타는 여기
저쪽에 적이 있다.
40발 남았다. 얘 뭐야?
얘네 뭐야?
날 보진 못했겠지.
이거 우리 나가면 안 되거든?
들어가야
사격 중.
어. 잠깐 맞네. 개꿀.
집으로 못했게.
그럼 뭐 EMP랑 대공 갈기고 뭐 게임하면 되지.
그거 스마트폰 중독이야. 그거.
한 놈 보여.
<laughs>
<laughs> 여기 용암 쪽 자리 잡았.
가까이 있다. 좋아. 이미 링 안이다.
쟤네도 이빨이겠네.
뭘 문도 닫을 수 있어, 이거?
어, 이거 개사기야.
드론을 로그아웃한다.
아니, 문을 닫는다고?
상호작용이 돼.
걔네 싸운다.
용암 쪽 자리 잡은 게 있다.
어, 뭐야? 코앞인데?
어, 여기 바로 앞이었다. 바로 앞에
하나 필. 둘 크랙?
뭐야 얘? 아, 나 죽어요.
집이고. 어디야, 형?
아,
형이 어딘지 모르겠어.
바로 앞에 있다니까 우리.
EMP 갈겼다.
드론을
어,
그거, 푸시한다, 푸시한다.
회수하겠어.
하나 다운?
나 피 채우는 중?
공격받고
어,
나도 피 채우는 중.
채우는 중?
하나 발키리 다운?
문 봐줄게, 문 봐줄게.
사용 중 엄 부탁한다.
나가서 천천히 정리하면 될 듯? 돔도 빠졌어 쟤네.
나 피 닦을게.
오케이.
나도 한번 닦을게.
뭐야, 티모공.
뭐야 이거. 아,
아, 좆됐네.
들어오는 거 봐줄게.
나 죽냐? 와, 나 진짜.
티모 필이야?
일로 와봐 좀.
공격받고 있어.
잠깐만. 아, 너가 봐봐. 내가 살려줄게.
돌아갈 때가 아니야.
어, 보고 있어, 나. 티모 필이야.
개우울하게 되네.
못 들어와.
어, 개판이야 지금 여기.
치료 중이다.
뭐야, 하나 기다려.
나이스.
한 놈 잡았다.
나이스.
티모 확실?
어, 히모 바깥에 있었다. 보가
티모 잡았어.
링까지 가까우니 준비를 해.
야, 다리, 야, 그 다리 위에
30초 남았어.
어, 확인.
아직도 있다.
나쁜 놈들이군. 한번 해보자. 하늘에서 내려봐 주지.
빨리 안. 여기 바깥에 둘.
다리 하나랑.
나가려면, 우리 발밑에 형.
어, 나가면 안 되겠다.
발밑에도 있어.
여기 본체 발생. 드론을 회수하겠어.
아, 공이 없네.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됐어. 괜찮아.
다리 새끼가 문제네.
치료만 좀 하고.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여기도.
조심해.
60대?
실드 충전할게.
왜 다섯 군데냐? <laughs> 씨발.
<laughs>
짤짤 하나가 남았어, 지금.
아, 이거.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 이 발밑에.
그니까.
아, 씨발 안 돼. 너무 많다.
야, 얘네 그냥 나가서 <laughs> 조져볼까?
와, 저기 둘이네.
그래도 되고.
아, 근데 아니, 하지마, 하지마.
아, 근데 공,
너 그 도로 위에서 쳐다보고 있어.
하나 기절.
공 때문에.
야, 나, 밖에 있는 기절.
어, 들어와, 들어와.
다른 팀의 공격을 받고 있어.
하나 기절이야?
한 명 왜 흰갑이냐? 야, 푸시한다.
이동 중.
다리에서 푸시하는데?
우리 나가야 되는데, 근데?
어, 천천히, 천천히 나가자.
천천히 나가자.
피 다 채우고 나가면 돼.
문제 시켜주마.
우리 앞에도 많다? 여기 흰갑 많아, 그리고. 다리 위에 있는, 뭐야? 바로 앞에 오른쪽.
힐. 하나 더. 지붕이. 지붕이 크랙?
아씨, 개많네. 좀만 천천히 해보자.
하나 기절.
나이스.
누가 이길지 아무도 모른다.
여기.
야, 이거 진짜.
때로 찜피.
내 앞에, 바로 앞에.
아, 진짜 저것 때문에.
한 팀 끝.
아, 나 누웠다. 나 누웠다.
어우, 3대1인데?
내, 여기 돔 2대2.
한 놈.
지붕에 50대.
아우, 3대.
왜,
어, 위험하다, 이거.
피 많이 까놨어.
좀만 천천히 하지.
어, 아,
아, 쏘리. 아,
아, 좀만 천천히 하지.
까비.
이긴 건데.
그니까.
아, 쏘리. 나 혼자 살아있는 줄 알았다.
3대1 이길라길 난 쟤네가 1위인 줄 알았어.
어.
<laughs>
나도 순간,
어.
뭔 소린가 했어.
아, 까비.
야, 우리가 1인 줄 알았어.
아깝다. 아.
아, 쏘리, 쏘리. 내가 잘못 봤다.
까비.
와, 개정신 없네.
순간, 그러게. 근데 연막이 좋았는데.
그러게, 쟤네 개무리해서 들어와가지고.
깨비. 재밌네.